안녕하세요. 21대 총선에서 기호 26번 미래당 비례대표로 나오게 된 손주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5, 4, 3, 2, 1.
근데 말 그대로 16세 이상 되시는 청소년분들이 직접 투표로 교육감을 뽑는 제도입니다. 정말 많은데 헌법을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대한민국 헌법 제1조 2항에 보시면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청소년 분들도 국민이죠. 그런데 민주주의라는 게 사실은 투표로부터 나오고 이 투표가 사실 평등, 권리를 나타나는 거거든요, 사실. 그런데 성인만 투표권을 준다? 이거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굉장히 불평등을 만들어내는 일이다. 특히 청소년분들은 너희는 성인이 아니니까 투표권을 가질 수 없어. 그래서 너희는 교육의 대상자는 되지만 교육을 이끌어내는 교육감을 뽑을 수는 없어. 이거는 굉장히 저는 폭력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저는 정치가 교육의 현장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주 어릴 때부터 나의 정치적 성향이 어떤 건지 학교 안에서 자기 또래의 친구들과 그리고 청소년들이 가진 권리가 어떤 것들이 있고 뭐가 불평등한지 본인들이 스스로 목소리 내고 부딪히고 깨어지면서 정치라는 정체성을 정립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대한민국은 지금 어떻게 돼 있냐. 어리니까 너희는 미성년자니까 투표할 수 없어. 그래서 정치를 학교에서부터 차단시키고 막아놨다. 그런데 갑자기 대학생이 된 후로부터 아, 너는 이제 성인이니 오늘부터 1월 1일부터 성인이니 너는 투표할 수 있어. 너는 이제 성인이니까 넌 정치적 성향이 뭐냐? 이렇게 묻기 시작하거든요. 네, 듣는 순간 답답하시지 않으신가요? <laughs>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되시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을 보시는 청소년분들이 고개를 끄덕끄덕 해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16세가 됐으면 내가 이루고 싶은 교육적인 가치나 제도를 이야기하는 사람을 스스로 뽑을 수 있도록 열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열어주는 게 아니죠. 당연한 권리를 당연하게 다시 돌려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말을 꼭 하고 싶어요. 투표는 힘입니다. 국민들도 투표를 시기가 되면 자신의 이런 목적과 불만, 회초리를 들고 투표로서 목소리를 내주시거든요. 그리고 같은 투표권을 가진 집단은 힘이 생겨요. 그래서 연맹을 하거나 함께 손을 잡기도 하죠. 그런데 청소년들은 투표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힘이 없어요. 예시를 들고 싶은데 작년에 스쿨 미투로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피해자 당사인 청소년들이 스쿨 미투를 통해서 목소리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교육부에서는, 교육청에서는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선생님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학생분들께 이 과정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처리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공개할 수 없다. 저는 정말 많이 분노가 됐습니다. 피해자인 학생 입장에 서지 않는 교육청, 그리고 어른들, 저는 청소년 분들에게 동등한 힘을 주지 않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투표권이 있어서 정말로 학생들의 중심이 된 교육 현장으로 이루어진 사회였다면, 교육사회였다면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국가인권위원회에서도 역사적으로 봤을 때 투표권을 가진 집단의 의견과 의사는 개진이 되고 반영이 되기 쉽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당연히 선거권도 연령 하향이 되어야 된다고 공표를 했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학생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학부모보다 학생을 생각하는 교육감 당연히 뽑을 것 같아요. 제가 학생이면. 그리고 저는 이게 중요할 것 같아요. 학교 안에서 그리고 교육 안에서 학생의 자유를 책임져 줄 것인가, 얼마나 이 자유를 보장해 줄 것인가를 얘기하는 교육감을 뽑겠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 대한민국의 교육은 굉장히 보수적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어른들이 교육과정을 제정하고 이 시간에 나와서 국어를 배우고 그 다음에 너희는 수학을 배워야 되고 이렇게 짜져 있는 제도가 저는 사실 폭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수업을 듣고 내가 원하는 공부를 선택하고, 이거는 사실 개인의 삶으로 봤을 때 당연히 보장되어야 되는 자유거든요. 이 자유까지 억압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사실 이 부분도 미래당의 교육 정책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 학생이라면 당연히 학생의 자유를 보장할 교육감을 뽑겠다. 네, 동의하시죠, 여러분? 네, 먼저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 기쁘고요. 제가 성인이 되고 나서 첫 투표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누구를 투표해야 될지 그때 저 인생의 첫 투표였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공보물 찾아보고 또 인터넷도 막 이렇게 뒤져보면서 누구를 뽑아야 될지 고민했던 그런 시간들이 굉장히 좋은 추억으로 남아 있거든요. 작년에 미래당은 거리에서 선거권 하향을 위해서 1만 명의 시민분들에게 서명을 받았었거든요. 그런 시간들을 생각하면 사실 너무나도 기쁜 결과입니다. 사실 16세 선거권을 목소리를 냈었는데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올해 이제 18세가 되시는 분들이 첫 투표를 한다고 하니 정말 가슴이 뜁니다. 미래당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21대 국회에서 16세 교육감 직선제 법안으로 상정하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청소년분들 투표권 당연히 가지셔야 되는데 미안하다 이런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16세부터 모든 선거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미래당 항상 청소년, 청년분들을 위해서 부족한 부분 없는지 그리고 뭐가 더 필요한지 항상 노력하고 고민하고 정책을 연구해 오고 있습니다. 네, 끝까지 청소년분들 편에서 투표권 하향이 이루어질 때까지 미래당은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청년정당 미래당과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후회하시지 않을 선택이라고 저는 당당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미래에 꼭 투자해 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네, 4월 15일 날 투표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